네, 다음에는 최영근님의 시 기억의 둔덕에서 낭송에는 홍숙자 낭송가 음성으로 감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.
기억의 둔덕에. 최영근. 물망초의 눈물가에서 밤낮 그리는 님. 물안개가 꽃으로 피는 낭떠러지에 바람 따라오는 목소리. 노란 민들레 같은 내 목숨을 주상절리에 그림으로 그린다. 임생각은 푸른빛 강물에 떠가고 아픔은 여울물소리에 엎여있다. 물새가 노래로 읊는 물빛에 아롱거리는 한 줄기 메아리. 이름 묻어둔 영혼의 둔덕에 새벽별이 앉아있다.